<clears throat> 예, 하늘 그림을 봅니다. 하늘, 예, 동쪽에서 보는 그림과 예, 서쪽에서 보는 그림, 일몰 장면, 선역, 해가, 예, 해가 이제 넘어가 보이죠. 예, 자전을 하기 때문에, 자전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예, 지구가 움직이는 겁니다만은, 예, 저 태양은 고정입니다. 고정. 예, 저 왜, 저 태양이 중심이기 때문에 어쨌든 본신본 태양이니까 어떤 걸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 이제 작은 것들은, 에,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어, 공전과 자전을 하는 것이죠. 예. 사실 이제 태양도 공전과 자전을 합니다. 예. 자기 이제 더 큰, 음, 더 영향력이 있고 차원이 있는, 그게 이제 고차원이 되겠죠. 여기 지구별이 저차원이고 태양이 이제 중차원이라면 이렇게 이제 더, 어, 높은 차원으로 그걸 중심으로 해서 태양이 이제 공전을 하는 것이죠. 예, 태양을 따라 지구가, 에, 지금, 음, 공전을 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전하며, 어, 나의 건강을 위해서, 어, 자전을 하고, 공전은 이제, 에, 효친, 그러니까 자기 나보다 중심이 되는 거기에서 이제, 에, 어떤 근본 자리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거, 이게 예절이죠. 자기 위치를 잘 지키는 것도 이제 예절이라. 그 예절을, 에, 전혀, 어, 거스리지 않고, 어, 기간 동안, 어느 기간 동안 그 해야 하는 수명 시간인데, 그 수명 시간 동안은 이제 계속 어, 이어져 어, 가는 거죠. 중심을 가지고 따라 도는 겁니다. 예, 여기서 잠깐, 예, 태양 사이에, 태양 사이에 줄무늬형, 예, 태양 사이에 줄무늬형 문양, <clears throat> 예, 좀 상세한 그림이 못 되는군요. 눈으로 봤을 때와 이 카메라로 본 것과 차이가 납니다. 에, 이걸, 음, 에, 본신본 태양에 저 이제 우리 눈으로 보는 저 태양, 본신본 태양의 이제 서녘, 서쪽에서 이제 서녘, 에, 이렇게 넘어져 가는 걸로 보이는 이 순간순간, 예, 그 모습인데요. 본신본 태양, 이 태양 외에 또 이제 더 큰, 예, 태양이 또 있는 거죠. 에, 우리 인간이 볼 수 있는 태양은 일단은 이제 저 하나가 되고요. 이것을 벗어난 공간, 이 경계를 벗어난 공간에서의 또 중심, 음, 태양이 있겠죠. 예, 일시 본심본 태양악명 인중천지일, 저 태양을 악명 인중, 예, 사람이 사람 중에 인중 천지일로 본심본, 저걸 본심본 태양으로 보고 그걸 본심본 태양 악명 우러러 받들어 밝게 악명 인중천지일, 사람 중에 인중천지일, 하늘과 땅이 하나 되어 하나 되어서 나타난다. 악명 인중천지일. 당연히 지금 이 악명을 하면 에, 천지는 에, 하나로, 마음도 하나로, 어, 밝은 하나, 광명 하나로 어, 나타나지요. 예. 여기서 잠깐 또 멈추겠습니다. 예. 사람이 만든 구조물에서 예, 하나의 미적 시공 조립 형태를 보여주는 예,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 이것이 이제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 어, 사람이 어, 혼자 사유하고 또 이것이 예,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어서 이제 혼자이지만 어, 자기 혼자만이 아닌 쭉 이어져 내리는 모든 인간은 망, 어, 선 그런 것으로 다 연결이 된 상태에서 상호 영향을 미치고 공존 공영하고 상의 예, 서로 의존하고 관계를 가지고 상의 상존하고 이제 그러한 모습을 음, 아름답게 느낄 수 있는 음, 사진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일몰 장면에 에, 검은 구름, 어, 먹구름이 아래에 이제 태양이 들어갔고요. 그 위에 펼쳐지는 에, 세계 에, 축배, 세계 향연, 세계 향연, 향연, 에, 나타나 보입니다. 어, 여기서도 어, 구름에 에, 저기 있는 기린같이도 보이고요. 기린이 멀리 있는 검은 구름 저쪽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예, 그 옆에 또 어, 다른 동물 있습니다. 저거 이제 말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말로도 보고 그 말 옆에 저쪽으로는 또 마을이 있고요. 마을 옆에 이제 그 하얀 구름들, 예, 운해가 만들어져 있고요. 저리에서 이제 동네를 이루고 어, 저쪽 뒤로 또 이제 신기루, 어, 빛의 굴절에서 나타나는 그 신기루 어, 세상, 신기루 세상이 에, 보입니다. 저것도 쭉 이제 에, 옆으로 이어지는 에, 뭐, 뭐 모래사장과 같이도 보이고, 예, 예, 자꾸 형상은 변하니까, 예, 저 에, 아래 일 단, 이 단, 삼 단 아래층에서 어, 그 성벽같이 보이죠. 그 사이에 뭐 두 물체가 어, 지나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밑에 그 태양은 하늘에 이제 큰 눈으로 어, 보입니다. 어떤 큰 음, 동물이나 봉황이나 봉황의 눈으로 보면 예, 그 위에 펼쳐지는 또 세계들, 예, 이렇게 해서 어, 예, 정리하겠습니다. 어, 정리하는데 에, 예, 잠깐 정리합시다. 예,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꽃잎 떨구며 연그는 시할 오늘은 얼마나 알차가나 시린 바람 타는 입술 님 찾아 헤매이네. 널 새록새로운 천이나 빨 사이버 공간 달려라 달려 저 하늘 끝까지 달달박달 우리님 찾아 달달박달 태양을 마시며 달달박달 우리 맘속으로. 예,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